지금까지 닌자고에서는 정말 수많은 피규어들이 출시되었는데요. 이 피규어들의 현재 가격은 얼마일까요? 오늘은 역대 가장 비싼 닌자고 피규어 열두 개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레고 따단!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레고 중에서 닌자고 시리즈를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이 출시될 때마다 전부 모으고 있는데요. 이게 시리즈가 오래되기도 했고 피규어도 정말 많다 보니까 이 중에서 뭐가 가장 비쌀지가 궁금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거를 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중에서 가장 비싼 닌자고 피규어 십이 위부터 일 위까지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브릭링크에서 판매되는 기준 새 제품 최저가를 기준으로 했고요. 요거를 알고 나니까 어, 집에 있는 피규어들이 더욱더 소중하게 보이는. 그러면 지금부터 가장 비싼 닌자고 피규어 top 십이 시작하겠습니다. 십이 위는 이블 그린 닌자입니다. 저주의 땅에서 빠져나온 모로가 로이드에게 빙의한 모습으로 모로와 로이드가 합쳐진 이블 그린 닌자가 되었습니다. 오, 나쁜 남자 버전의 로이드. 닌자들 네 명을 한 번에 상대할 정도로 기본적인 무술 실력이 아주 뛰어나고 모로의 원소인 바람의 능력도 더욱더 강해졌습니다. 엄청난 전투력과 멋진 외모 때문에 빌런으로 나왔지만 닌자고 팬들에게는 아주 인기 많은 캐릭터이기도 하죠. 이천십오 년에 출시한 모로 드래곤의 공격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던 피규어로 현재는 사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얘는 이블 그린 닌자라는 이름에 정말 잘 어울리는 피규어가 아닌가. 이 거적대기를 한번 벗겨보면은 안에 이렇게 흑화한 로이드의 얼굴이 있고요. 옷도 지금 앞에는 딥스톤이 깨져 있고 뒤에는 사악한 드래곤의 얼굴이 그려져 있죠. 십일 위는 제이디엑스입니다. 닌자고 친구들이 드래곤을 탑승할 때 입던 복장으로 옷에 황금색 드래곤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닌자별로 각자의 드래곤이 들어가 있는데 제이는 번개의 드래곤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 닌자고 초기에는 이렇게 드래곤 탈 때 옷까지 갈아입었었는데 지금은 이런 게 아예 없어졌죠. 이천십일 년에 출시된 닌자고 번개 드래곤 제품에만 들어있던 피규어였고요. 가격은 사만 구천 원 정도로 점점 가격이 오르는 추세고 디자인 자체가 이게 도복치고는 너무 고급스럽게 나온 것 같아. 옷 전체에 번개 드래곤 얼굴과 꼬리까지 그려져 있고요. 뒤에는 귀엽게 제이와 번개 문어 그림이. 십 위는 파이토 화이트 버전입니다. 닌자고 시즌 쓰리에서 등장한 수수께끼의 인물로 이런 하얀 후드를 뒤집어 쓰고 나왔었는데요. 아, 이때 포스가 장난 아니었어. 알고 보니 그의 정체는 파이토였습니다. 위대한 파괴자에게 먹힌 후 겨우 살아났지만 이 위대한 파괴자 뱃속에 있던 위산 때문인지 보라색 비늘이 하얗게 탈색된 상태였죠.
닌자고 사무라이 X 동굴이라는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던 피규어였고요. 가격은 오만 원 정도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파이터 피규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피규어예요. 만화처럼 후드를 쓴 모습을 표현하려면 이 머리가 바뀌어야 되니까 그거까지는 어렵고 대신에 뒤에 살짝 후드가 프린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구 위는 엑시디쿠스입니다. 스네이크 군단 베노마리 부족으로 초록색 비늘을 가지고 있고 눈은 무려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특히 환각을 일으키는 베노마리 부족의 독은 아주 위험하죠. 그중 엑시디쿠스는 일족의 장군으로 지금은 이 도서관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닌자들이 아스피라에 관해 묻자 바로 대답해주는 등 스네이크 군단의 역사를 아주 잘 알고 있고 다른 뱀보다 똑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천십이 년에 발매한 에픽 드래곤 배틀 제품에만 들어있던 뱀으로 현재 오만 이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딱 하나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던 피규어들은 점점 가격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장군들은 이 스네이크 지팡이까지 껴줘야 완벽한 세트라는 거. 이런 뱀들은 또 오래되면은 이 꼬리 부분이 아주 쉽게 낡기 때문에 관리를 잘해줘야 되죠. 팔 위는 사무카이입니다. 파일럿 시즌 가마돈이 이끄는 해골 군단의 간부로 닌자고의 원조 팔 네 개 캐릭터였습니다. 마스터우와 싸우던 중 불의 검까지 손에 넣어서 황금무기 전종을 완성한 사무카이는 가마돈에게 반역을 일으키고자 했지만 오히려 황금무기의 힘을 감당하지 못해 스스로 자폭해버리는 아주 비운의 캐릭터였죠. 불의 신전, 가마돈의 암흑의 성 두 가지 제품에서 구할 수 있었고요. 가격은 육만 천 원입니다. 아, 사무카이도 가격이 많이 올랐어. 레고 해골 피규어 중에서 가장 멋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이렇게 황금무기 네 개를 전부 껴주면은 이제 자폭 준비 완료. 나름 이렇게 입도 움직이고 어, 완전 고퀄이야. 칠 위는 골든마스터 오버로드입니다. 시즌삼 바이러스의 형태로 가상의 세계에서 살던 오버로드가 골든 파워를 흡수해 육체를 되찾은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역대 오버로드 중 가장 암흑의 군주에 어울리는 모습이 아닌가 싶은데요. 이천십사 년 닌자고 시티 제품으로 출시가 되었던 피규어로 지금 가격은 육만 사천 원. 오버로드도 지금까지 여러 버전이 나왔지만 그 중에서 가장 비싼 피규어예요. 황금 무기를 녹여서 만든 이 황금 갑옷 프린팅이 아주 멋지게 들어가 있고, 야, 이게 얼굴이 근데 누가 봐도 최종 보스야, 최종 보스. 육 위는 시계바늘 형제입니다. 타임블레이드를 사용해 시간을 지배하는 능력을 지닌 빌런으로 크럭스와 아크로닉스를 함께 합쳐서 시계바늘 형제라고 부릅니다. 시간을 느리게 하거나 멈추게 하는 등 닌자고 역사상 가장 사기적인 능력 중 하나였죠. 참고로 쌍둥이지만 크럭스가 훨씬 늙어 보이는 이유는 아크로닉스는 과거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왔기 때문입니다. 아이언둠의 새벽 제품에서 시계바늘 형제를 모두 구할 수 있었고요. 가격은 크럭스가 육만 오천 원, 아크로닉스가 육만 이천 원으로 예전부터 닌자고의 비싼 피규어로 항상 유명했었죠. 특히 이 시계바늘 모양이 그려진 이 후드가 너무 이쁜 것 같고요. 헤어 파츠도 같이 있기 때문에 크럭스는 박물관장 썬더즈 박사의 모습으로도 이렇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오 위는 아키타입니다. 첫 만남 때 로이드가 늑대인 줄 알고 친해졌는데 이 캐릭터가 바로 아키타였죠. 네버 영역에 거주하는 변신족으로 사람에서 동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오, 약간 닌자고판 원령공주 느낌이랄까? 늑대일 때보다 역시 사람이 훨씬 괜찮은 듯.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고독한 황제의 성 제품에 이 아키타가 들어있었고요. 가격은 칠만 오천 원으로 와, 이게 엄청 비싸졌더라고요. 물론 이쁘긴 하지만 어, 가격이 이렇게 오를 줄이야. 일단 딱 봐도 피규어 디테일부터가 장난 아니고요. 머리에 늑대 가면 요거 귀엽고 뒤에 망토도 이 네 갈래로 갈려진 좀 특이한 스타일이죠. 그리고 아키타가 변신하는 늑대도 피규어로 출시되었습니다. 어, 이 꼬리가 망토였네, 망토. 완전 세트 세트. 사 위는 팡톰입니다. 스네이크 군단 팡파의 부족으로 빨간 비늘에 머리가 무려 두 개, 실제로 머리 두 개에 다른 인격이 들어가 있어서 서로 얘기하기도 해요. 팡톰은 일족의 장군으로 역시 하반신이 뱀 꼬리로 되어 있고요. 손에는 스네이크 지팡이까지. 특징으로는 자신이 물어버린 거는 생명체나 심지어 사물까지 동족화할 수 있습니다. 어, 이것도 은근 사기 스킬이야. 이천십이 년 팡파의 스네이크 트럭의 공격이라는 제품에서 얻을 수 있었고요. 현재 가격은 칠만 팔천 원으로 빨간색의 머리도 두 개고 얘는 미니 피규어로 봐도 진짜 특이하게 생기긴 했다. 이것도 스네이크 지팡이까지 들어주면은 한 세 배는 멋있어 보인다는 거. 아, 근데 얼굴이 진짜 작다. 완전 소두야, 소두. 지금까지 나온 닌자고 피규어들도 상당히 비쌌는데요. 이제 대망의 탑 쓰리 가장 비싼 닌자고 피규어 세 개는 무엇인지 계속해서 보도록 하죠. 삼 위는 엔알지 제이입니다. 스네이크 군단에게 붙잡힌 니아를 구하기 위해 롤러코스터에 올라탄 제이. 넌 너일 때 가장 빛나 라는 니아의 응원을 듣자 자신의 잠재력을 각성하게 됩니다. 온몸이 번개가 되면서 롤러코스터를 멈춰 세우는 엄청난 괴력을 보여주죠. 바로 이 모습이 피규어로 출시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처음 발매된 추억의 이 스핀지쭈 제품에 들어있었고요. 가격은 무려 구만 오천 원. 야, 이제 피규어 하나에 십만 원이야. 온몸이 번개가 된 느낌을 아주 잘 살려주었죠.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이런 프린팅도 좋고 안에는 번개 파워가 흘러넘치는 요런 제이의 얼굴이. 이 위는 킬로우입니다. 가마돈의 아들들 간부 중 하나로 통칭 빅맨이라고 불리우죠. 어 근데 진짜 딱 봐도 리얼 빅맨이야. 일반 캐릭터의 세네 배 정도 되는 커다란 몸을 가지고 있으며 폭주족답게 바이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스네이크 재규어로 변장한 잔과 함께 바이크 레이스를 펼치기도 하였었죠. 이천십팔 년에 발매한 킬로우 대 사무라이 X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었고 가격은 십이만 육천 원입니다. 와, 어마어마하다. 피규어도 애니처럼 정말 큰 빅 사이즈 피규어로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이게 몸이 크니까 얼굴이 완전 작아 보이네. 제품에는 속임수의 가면이 들어있어서 착용해줄 수도 있었고요. 뒤에 이런 백팩도 달아줄 수 있었죠. 일 위는 이천십사 년 미니피규어 기프트 박스로 나왔던 피규어로 바로 로이드 디엑스입니다. 실제 애니에서는 로이드가 뭐 이 복장을 입은 적이 없지만 미니피규어로만 출시된 제품이에요. 디엑스 복장답게 옷에는 황금색 드래곤 무늬가 들어가 있고 얼굴은 어린 시절의 로이드 얼굴과 비슷하죠. 특이하게 복면과 어깨 장갑은 기존 디엑스 버전들과는 다르게 좀 더 이후에 나온 형태입니다. 닌자고 레거시 도복과도 좀 비슷한 느낌이기도 한데 가격은 무려 사십 배가 넘는 십삼만 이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워낙 이게 한정된 수량으로 발매되기도 했고 저도 예전에 한 칠만 원쯤에 보고 살려다가 아 나중에 사야지 했는데 가격이 어 이제 살려니까 너무 올라버린, 아 이거를 다시 발매해줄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닌자고에서 가장 비싼 피규어로 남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은 오늘 보신 닌자고 피규어 중 몇 개나 가지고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따바!